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까치 매니저랑 같이 하게 됐습니다. 심프로님이 연락 왔어요. 열공하신다고.
<laughs>
사실은 이제 조금 살살 보고 싶어. 근데 너무 요즘 바빠서 대신에 우리 까치 매니저님이 더 열심히 잘해준다고 해야 되나?
음, 열심히 하고 있다고.
맞다.
<laughs> 네, 비전문가지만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선생님, 그 요즘에 보면 유명 스타들이 구설이 되게 많잖아요.
구설?
네. 그 구설이 생기는 연예인들은 본인들의 운기랑 상관이 있나요? 구설이 생기는 게?
상관 당연히 있지.
어,
상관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지. 지금 이거 연예인뿐만이 아니라 좀 핫하게 뭐 스포츠계도 지금 막 난리더라고.
아, 네.
뭐 저기 축구 그랬지, 뭐 배구 그랬지, 이제 농구.
음,
아, 근데 나 조금 안타까운 거 그거였어.
네.
그 농구 하면은 지금 딱 떠오르시는 분. 내가 요즘 아주 그분 핫하게 지금 나도 유튜브 보거든.
네.
먹방계의 전설.
네.
먹보스라고 먹방 현주엽 씨.
네.
그분은 지금 뭐 학폭 막 이래갖고 일파만판하고, 그거 알지?
네.
기성용 축구선수 지금 막 지금 뭐 법적으로 그게 관재가 구설이야.
네네네네.
그게 그 동방 저기 남자 둘이 나와서 그게 뭐지 동방 윤호 걔도 걔는 학폭은 아닌데 뭐 그 뭐지 10시 우리 그거 밤 10시 넘어서 출입금지 있지.
아, 윤호, 윤호. 네. 네네네. 집합금지.
처음에 뭐 진정성 있는 사과에서 걔는 원래 미담이 많았다는데 그게 지금 역전된 게 걔가 그 저기 뭐 윤호 그 양반은 그 저기 했다잖아.
네. 어, 네.
불법 유흥업소 뭐 그 팬들이 안티가 돼갖고 막 조사하고 경찰에서 뭐 도주 뭐 이런 게 막 이렇게 되니까 역전된 거야.
어, 아.
이게 무섭다는 얘기야.
그럼 이게 다 본인 개개인들의 운기에 관련이 있구나.
당연하지. 근데 이거 말고 또 걔 누구야? 뭐 지수라고 그 뭐 핫하게 지금 떴던 남자 연예인 걔 있고 뭐 몇 명 있어.
네.
뭐 김동희라고도 있고 뭐 이 남자애들이 뭐 어릴 때 막 좀 저기 다리 좀 떨고 껌 좀 씹었나 봐.
네네네네네. 네.
침 좀 뱉고.
어, 무서운 분들이었나 보구나.
그런가요?
네.
<laughs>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 개인의 운기라는 얘기.
네.
그래서 내가 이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얘기 이렇게 제가 이제 우리 매니저님하고 좀 다는 모르겠지만 몇 명 이렇게 거론을 하신 분들은 그 자리를 꾸준하게 지켰거나 아니면 내가 어느 시와 때가 돼서 내가 이렇게 우리가 출세한다고 하죠. 명예가 이렇게 딱 오를 때는 그야말로 대운이 찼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대운이 찰 때 내가 항상 얘기하지.
음,
부처님도 얘기하셨다. 형편이 나아질 때 조심하라고.
아,
사람이 갑자기 이가 시와 때가 있다라는 게 그 시기는 언제냐.
네.
자기가 일평생 살면서 나이대야. 내 나이가 그 나하고 맞는 시, 해운년하고 맞았을 때가 시기야.
음,
그럼 때는 언제냐? 나하고 맞는 시기에 맞는 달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 이제 현주엽 씨만 봐도 지금 이제 유튜브 활동 얼마 안 했는데 막 장난 아니야.
음, 네.
막 지금 막 유튜브 스타 되셨더라고.
네네네네.
지금. 근데 이 유튜브 스타가 하루아침 곤두박질 치잖아.
아, 아,
지금 추락하잖아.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거야. 운이 차는 건 액이 차.
아,
항상. 그래서 운이 대운이 차면 대액이 차서 운이 막 치고 올라가면 액도 막 치고 올라가.
음, 어,
이게. 그래서 지들끼리 막 싸워. 그럼 여기에서 힘을 받아야 되는 게 어떤 거냐. 전생, 현생, 내생, 과거, 현재, 미래.
네.
그래서 사람은 이 삼생을 공존하기 때문에 이 공존법에 의해서 뭐가 있냐.
네네네.
현재에 내가 있는데 이게 지금 다 과거 얘기 아니야?
네.
맞지?
과거가 터진 거니까.
맞잖아.
네.
캐캐 묵은 과거가 지금 돌아왔다라는 거 내가 현생에 운이 맞지만 액도 같이 살을 맞았다는 얘기야.
네. 음,
이게. 그러니까 대운의 살을 맞았어.
네.
대운을 확 받아들였어. 이 사람이. 그런데 어디서? 앞에서는 운을 확 받았는데 뒤에서는 액살을 확 같이 받은 거야.
음,
나도 이랬어요. 너도 이랬어요. 나도 이랬어요. 뭐를 했어요. 막 이게 나오지.
네. 일파만파 터지죠.
그게 사람의 운기가 작용을 하면 사람의 살이 작용을 해서 사람이 사람을 죽여.
네. 아, 그러면 사람은 떠오를 때 가장 조심해야 되겠네요.
잘해야 돼. 그래서 수직으로다가 딱 이렇게 이렇게 딱 올라가서 딱 올라가기 시작한다?
어,
그럼 뒤를 잘 봐야 돼.
음,
이래서 사람은 옳은 거와 그른 거, 옳고 그른 판단을 잘해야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뭐 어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대운이 드는 나이, 뭐 운이 찰 때 나타나는 징조, 뭐 이렇게 갖고 다들 기분 좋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음,
조심하세요. 이거는 망조도 같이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사람은 운이 찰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이 뭔 줄 알아?
아니요.
구설이야. 말이 많아져.
아,
주변에서 나를 두고 나쁜 말들이 많이 일어나.
어,
그리고 좋은 말들도 많이 일어나.
네.
이 구설이 시작이야. 이 구설로다가 시작을 해서 뭐가 있냐. 관재로가. 소송, 송사, 시비 다툼이야.
음, 네.
나는 이걸 했네, 이걸 안 했네. 이걸 했네, 이걸 안 했네. 그럼 뭐 법으로다가 하든지 뭐 영상으로 반박 영상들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이 시비 송사. 근데 결론은 뭐냐?
음,
명예실추. 왜?
음,
공인이 됐으니까.
네.
그거를 제보한 사람들은 일반인이어서 어느 나라 어디 가서 어디 숨어도 찾을 수가 없지만 이름 있는 공인들은 명예실추.
그쵸.
한번 땅바닥에 떨어졌는데 일어나냐고. 못 일어난다고.
음,
항상 좋은 글씨 알지?
네. 따라다니니까.
미투 하면은 딱 생각나는 거 연예인 딱 알지? 고땡땡.
네네네.
도박하면 딱 떠오르는 거 신땡땡.
네.
이땡땡 뭐 많지.
네. 네네네.
어떤 문제가 딱 되면 거론되는 거. 그리고 또 이거 얘기하면 또 나도 그 양반이 거를라는지 몰라도 병역 기피하면 유땡땡 알지?
아, 네.
뭐든지 딱 이슈가 돼서 어떤 문제다 하면은 딱 그 사람이 대상에 올라간다는 거야. 그게 운찰 때가 무섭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형편이 나았을 때 조심하라는 얘기야.
음, 음, 음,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돼. 잘 나가니까 마냥 씨발 360년 잘 나가는 줄 알고 그냥 막 저기 뭐야 악셀하던가 차 밟듯이 그냥 막 쫙쫙 나갈 것 같지. 그러다가 사고 나면 죽는다는 얘기야.
음,
이랬듯이 지금 조금 안타까운 게 확실하다 확실하지 않다를 밝히기 전에 벌써 거론들이 많이 됐기 때문에 사람들은 거론된 것만 가지고 얘기를 하지 그 뒤에 정말 결말에 대해서는 아무도 안 궁금하다는 거.
네.
그래서 운이 이렇게 무섭다라는 얘기.
음, 음. 선생님 몇 년 전에 석양처럼 이제 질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가 엄청 욕 먹으셨잖아요.
장난 아니었어. 근데 그게 한 1년 전 영상 한 2년 다 돼가는데 결국 어떻게 돼?
네. 네네네네.
내 말대로 맞잖아.
<laughs> 근데, 네.
그게 사람은 개인의 사주팔자에 기륭 화복이 다 들어있고 운이 차는 시기, 운이 내리는 시기, 이 사람이 이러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시기, 우리가 저기 재도약 한다고 하지.
음, 네.
재기를 할 수 있나 재기를 못 하느냐. 지금 아까 얘기한 그 연예인들 재기해? 절대 못해. 이 재기를 하려고 하면 이 재기한 스타는 누가 있냐?
음,
개그맨 이수근 씨. 그 양반도 앞에 도박 있어?
네.
근데 이거는 무마가 됐던 이유가 뭐냐?
네네네네네.
이 사람이 그때 가지고 있던 운기보다 재기를 했을 때 더 큰 운이 온 거야.
아,
딱 얘기해줄게. 이거를 표현을. 판피리 뚜껑 알지?
네.
판피리 뚜껑이 크겠어? 박카스 뚜껑이 크겠어?
그쵸, 그쵸.
그거야.
음,
운이 소운이냐 대운이냐에 따라서도 작용을 해. 판피리 뚜껑 같은 운기가 이거를 딱 덮으려면 어떻게 박카스 뚜껑을 확 덮어지지.
어,
이만한 더 강력한 운기가 들어와야지만 무마가 된다. 근데 사람이 살면서 그런 일은 과히 드물단 얘기야.
음, 그쵸.
높이 올라가면 높은 데서 떨어지면 죽거나 병신되거나야.
희박하죠. 음, 그렇죠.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2층에서 떨어질래? 63층 빌딩에서 떨어질래야 지금.
음,
그러니까 한번 꺾인 기운은 다시 안 일어난다는 거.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 운이 차서 기운이 명예가 탁 치고 올라갔었는데 이 치고 올라가는 거를 관리를 못한다는 건 뭐냐?
음,
내 과거가 내 전생이 나를 발목을 딱 올가매고 있기 때문에 딱 잡고 딱 모가지 잡고 딱 끌려가든 족쇄를 잡고 딱 끌려 한번 자빠라지면 못 일어난다는 거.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운은 다 했다는 거야. 이게 그래서 운과 액의 차이가 이렇다는 게 좀 안타깝기는 해.
그러면은 사람은 살면서 죄를 지으면 안 되겠네요.
쟤 지으면 안 되지.
네.
근데 살면서 가장 편안하게 사는 방법이 뭔 줄 알아?
우리가 인의예지, 그지?
네.
사람이 살면서 사람들이 할도리하고 살면 된다는 거야.
음, 음,
내가 도둑질하면 나쁘다는 거 알지?
네.
도둑질 안 하면 되는 거고, 내가 사람을 때리면 나쁘다는 거 알지?
음, 네.
내가 사람을 때리면 안 되는 거고, 내가 거짓말하면 나쁘다는 거 알지?
음, 네.
거짓말 안 하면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옳음과 그름을 판단만 잘하면 된다는 거야.
음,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네.
그러면 일평생이 사는 데 있어서 편안하다는 거야.
음,
그래야 이런 대운이 들어와서 운기가 작용을 할 때 평상시에 내가 해놓은 기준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운이 거기에 맞춰서 나를 유지를 잘해서 운이 새어나가거나 빠져나가지가 않아.
네. 음,
어느 나이에 어느 때 몇 살 몇 살 몇 살에만 운이 드는 게 아니라 타고난 거부터가 운을 차고 나갔다고 생각들 하시고 기억들 하시면 좋겠고, 내가 비로소 죽을 때가 운에 대한 결정권을 받으셨다는 거야.
네. 음,
그러니까 비명행사하거나 객사하거나 안 좋게 돌아갔다는 건 운기가 액으로다가 바뀌었다는 거고, 우리가 호상이라고 하지.
음, 음, 네.
편안하게 주무시다 돌아가셨다는 건 태어나면서도 죽을 때까지 운기작용을 평균적으로 쭉 잘해놓으셨기 때문에 나의 마지막도 편안하게 가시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우리 신도님들이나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한테 늘 항상 하는 얘기, 운찬 거 좋아하지 마세요.
음,
왜? 운은 곧 당신을 죽일 수 있다라는 거야.
음,
항상 내 목에는 뭐가 있어? 화살촉을 항상 경계하듯이 갖고 있다라는 얘기거든.
음, 음, 그쵸.
찔리면 죽고 안 찔리면 사는 거니까.
네.
그래서 찐팬, 찐 구독자님들 모든 분들은 다들 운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좋은 운을 다 갖고 나왔습니다. 그 운을 살면서 액운으로다가 바꿔가시는 건 삶의 습입니다. 그 습들을 좋은 습으로 다 많이 바꾸시고요. 옳은 일과 그른 일, O냐 X냐만 잘 판단을 하신다고 하면요, 나쁜 일들은 안 일어나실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운기가 많이 상승하셔서 다들 명예로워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일들 가득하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